덤벼라 부허.
응? 왜요? 왜요?
덤벼라 부허.
네? 야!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우리 왜 싸우는 거야?
너가 댐비라며!
그렇다. 덤벼라 부허. 이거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어.
오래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오래 살아남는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딱 보면 알 거야.
응.
일단 아주 간단하게, 이거 뭐야, 시간, 아, 이거는 시간 제한을 주는 거구나. 우리는 제한 없이 우리 둘 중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다.
아. 어. 알았어.
이렇게 보면은 맵이 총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있네요.
어.
그쵸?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터져 있어?
여기 왜 이렇게 타 있냐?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왜 터졌어, 여기? 이 뭐야, 맵이 터져 있는데 이게 원래 그런 컨셉인지 모르겠고, 일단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응, 응. 응.
일단 여기 되는데 이거 버튼 누르면은 이동 가는 것 같고, 저기 빈 공간 나가려고 해도 가지는데 저기는 오류 같고, 여기 뭐야, 이런 게 있잖아.
응. 응.
여기 command block, 여기에 우리가 설치해가지고 버튼 일단 해보자.
어. 어, 어, 어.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우리 집으로 가자. 어떻게 하는지는 들어가면은 딱 알 것이다.
응. My home. 네?
여기서 난이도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응? 네네.
바로 노멀, 우린 노멀로 가겠습니다.
노멀.
아니, 이지로 가겠습니다.
이지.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power up normal crazy 이렇게 했는데 뭔지 모르겠으니까 노멀로 가자.
어. 아. 오케이. 어.
바로 이렇게 위를 보면은
어.
뭐,
보면은. 어!
뭐야.
화염구 떨어진다!
화염구도 떨어지고 TNT도 터지고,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왜 TP 됐어?
막 이동돼. 나 막 이동돼. 나 분명히 집 안에 있었는데.
야, 나가라. 여기 우리 집이다.
난 창고에 얹혀 사는, 아니야, 나 2층 사는 사람이야.
2층도 있어, 여기?
그래.
뭔 소리냐. 내가 2층이다. 나가라.
싫어, 싫어. 내가 2층 살 거야.
뭐야, 이거 이지 모드로 하니까 엄청 쉽네.
아, 침대 두 개인데 여기 같이 살자. 엄청 쉽네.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저 나무 터치하고 오기로 하자. 아, 한 칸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3일 할 테니까. 아, 뭐야. 위에 터졌어, 위에 터졌어, 위에 터졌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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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미리 쳐놓고 있었는데.
<laughs> 뭐야, 여기 왜 이래? 우리 집 어떡해? 우리, 신혼집 이렇게 됐잖아.
와!
어떡해.
원래 신혼집이었어?
어.
어.
아무튼 3회 할 테니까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어.
가위, 바위.
응.
아, 내가 그냥 입으로 할게.
응.
가위바위보. 오케이. 저기, 저쪽 나무 보이지?
어디? 어.
저기 한 대 툭 때리고 와.
알았어! 꾸아!
아, 때리는 거 너무 쉽다. 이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시 가위바위보해서 이제 저거 캐고 오는 거야, 하나. 아, 안 캐진다.
알았어.
게임 모드 1에서 캐고 오는 거야.
어. 그러면 나무 한 바퀴 돌고 오기.
게임 모드 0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캐고 오는 거야, 오케이?
아, 알았어.
게임 모드 0 해, 일단.
아, 알았어.
또 가위바위보 한다.
알았어.
가위, 바위, 보!
바이.
오케이, <laughs> 누나 저거 목재 하나 캐와. 뭐, 저 위에 있는 거 캐야 돼.
나 캤다? 안 나와서 그렇지.
캔 거 봤어, 캔 거 봤어.
야, 이거 어떻게 가?
어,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뭐.
됐다. 됐다. 나 왔어.
왜, 어?
야, 다시 해.
아, 싫어. 밖에 나가기 싫어. 밖에 너무 위험해.
다시 해. <laughs>
밖에 돌아다니기로 할까?
돌아다니게? 오케이, 콜.
헐. 나가, 나가. 아!
<laughs> 야, 이런 뭔 개그가. <laughs> 아이,
누나, 와라. 죽어서 와라.
알았다.
뭐야? 자, 이제 빠르게 하기 위해 난이도 최상으로 갑니다.
크레이지.
하드의 크레이지 갑니다. 뭔가 크레이지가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딱 봐도.
오케이.
어? 뭐야? 어?
어?
아무렇지 않는데, 여기?
완전 평화로운데?
뭐야, 너무 조용해.
와! 아니, 럴스가 최상의 난이도도 평화로움이잖아.
아, 뭐야. 이 캐릭터 오류인가봐. 다른 맵 해야겠다.
그래.
한번 모드가 그런 거 있으니까 난이도는 그대로 하고
응.
모드 노멀로 해볼게. 오!
뭐? 뭐?
아, 살려줘!
야, 여기가 노멀이 아니고 완전 크레이지인데?
살려줘!
태경아, 밑에는 너 용암이야.
그러네? 오케이, 여기야. 여기가 안전할 거야. 아!
응?
<laughs> 응? 뭐야?
뭐야, 누나 구경해야지. 아, 뭐야, 나 죽어서 끝난 거야?
너 죽으면 끝나! 누나 여기 밑에 있었어.
안 돼! 완전 정빵으로 한 대 맞아가지고 끝났어.
예! 2대1! 아, 2대0!
뭐야, 저 누나 왜 이렇게 잘해? 고수잖아.
제가 고수입니다, 여러분들.
뭐야, 나 투명이 어쨌다. 뭐야. 다른 맵, 다른 맵.
요요요요요요요요.
여기 간다.
요요요요. 어? 어?
자, 난이도 하드.
어?
거기에 노멀.
하도? 어?
오, 턴 들어가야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잘 가라. 처음에 <laughs> 민첩하게 행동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가는 거다, 바보야.
아, 그렇군.
아, 이런 느낌이었어? 이기는 게?
이런 느낌이야.
뭐야, 6초 만에 이겼잖아? 정말 시시하구만.
허무하지? 허무하지? 그런 허무함이야. <laughs>
정말 시시하구만.
어?
여기, 그 뭐야. 버튼하고 설치해줘.
오케이.
버튼 하나.
기다려봐.
오케이, 누른다.
오케이. 응?
역시, 이거 터지는 게 뭔가 오류야.
응.
우리 뭐야, 노멀로 갈까? 하드 너무 빨리 끝나니까 우리 너무 못하는데?
그래, 노멀 하자, 노멀. 노멀, 노멀.
노멀에 노멀 갑니다. 뭐야, 농장이야.
잠깐만요.
잠깐만, 노멀도 왜 이렇게 어려워?
저기 문 닫혀있어!
아니,
저기 문 닫혀있다고!
이거는 물에 있는 게 유리할 거다. 난 물을 선택하겠어.
여기 밑에 용암 있는데?
뭐라고? 아니야, 나 그래도 물이라서 용암 다 태울 거야.
이렇게 물. 이렇게 물.
뭐야, 누나도 물 전략이야?
물 전략이다!
아, 나 물 안 있을래. 나 갈래. 저기 철 우주선으로 가야겠다. 저기가 안전하지, 딱 봐도.
문이 안 열려 있는데? 어떻게 가게?
안 돼! 닫혀있잖아!
<laughs> 어떻게 가려고?
어떡해!
아!
어? <laughs> 저기, 고수 고생하는 거 봐라. 아! 오, 오, 오.
지켜보다가 요 밑에 떨어지면 좀 피해야 되겠다, 이렇게.
안 돼. 불 때문에 못 나간다, 나 이제.
하나만. 뭐야, 태경 못 나가? 에잉.
뭐야, 저 자만의 애인 뭐야.
<laughs> 태경아, 거기 철블럭 있는데 뚫렸다.
뭔 소리야. 철블럭이 얼마나 강력한데 왜 뚫려.
쟤 뚫렸다니까, 옆구리?
뭔 소리야. 철블럭이 얼마나 단단한데 철블럭 무시하지 마.
진짜 뚫렸는데? 왜 들어가야지, 그러면?
누나 뭐 거기 잘 살고 있어? 뭐야.
어차.
뭐야, 안에 들어갔어. 뭐야. 아, 살려줘. 불탄다. 아!
응? 예!
어? 뭐라고?
3대2, 아, 3대1!
아, 킬 쳐서 와.
아, 뜨거워. 알았어.
에휴, 왜 이렇게 잘하지, 이 누나 갑자기?
포클라스, 포클라.
거기 다 터졌는데?
그러니까 여기 터졌다. 여기.
알았어.
이쪽 여기 설치해줘.
네. 알았어. 뭐야, 이거. 왜 이거 설치?
예, 밖에 안 나가게 조심하고. 밖에 나가면 또 TP 된다.
알았어. 알았어.
안 돼, 저 누나 왜 이렇게 잘 살아. 하지만 여기서 내가 둘 다 이긴다면은 3대3 동점이 되죠.
뭐야. 오케이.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번에 안 봐준다. 뭐야, 이건 딱 봐도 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되네.
잠수! 뭐야, 물 들어갔더니 아파! 안 돼! <laughs>
<laughs>
뭐야, 안 돼.
태경아.
어? 어?
너무 웃겼어.
<laughs> 아, 이거 다시 한 번 더 해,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물로 가면 안 돼. 배에서 살아남아야 돼. 오케이, 배에서 살아남자.
오케이. 이거 맵이 리셋이 되나봐.
그런가 봐.
어.
아래도 있다. 야, 나 쫓아다니지 마라.
무슨 소리냐. 내가 이 배의 선장이다.
뭔 소리냐, 내가 선장이다.
그래, 네 입에 가도 어차피 폭발해서 너덜너덜한데 뭐.
뭐야, 정말 잔인해.
음. 음.
여기, 뭐야, 아파. 자꾸 위에서 터지면 자꾸 한 칸씩 아파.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아프구나. 그럼 여기 있어야 되겠다. 여기 있어야지.
물 조심해. 물 닿으면 피난다.
알았어. 조심할게. 너 되게 친절하구나? 아야.
야, 조용히 해라. 니 그러다 저 세상 간다.
<laughs> 아니거든. 야, 옆에
<laughs> 저기 불 탄다, 저기 불 탄다. 메롱, 메롱, 메롱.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자, <laughs> 뭐야, 정말 쉽구만.
안 돼!
어우, 쉬워.
뭐야.
어우, 쉬워, 어우, 쉬워. 자, 이제 마지막 맵.
응?
여기, 저기 설치해주세요.
네, 기다리세요.
오피스. <laughs> 여기 다 터졌어, 진짜. 이거 맵이. 이게 좀, 맵 생성하는 곳이랑 여기 메뉴하는 곳이랑 좀 넓은 데로 가야겠구만.
<laughs> 맞아.
거리 좀 멀게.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자, 노멀에, 또 노멀 갑니다.
노말.
들어가야지.
아, 저기요, 손님, 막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2층도 있네?
직원만 출입 가능한 겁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뭐 어떻게 오셨어요?
저기 10억만 좀 뽑으려고요. <laughs> 10원 말고 10억.
예, 10원이요? 예, 그럼 10억?
10억.
거짓말 치지 마세요. 당신 계좌에 그런 돈 없거든요.
아, 태경이라는 이름으로 10억 좀 꺼내주세요.
뭐야, 범죄야.
저희 신혼집 살 거거든요.
내가 태경이야, 이 범죄자.
<laughs>
뭐야, 밖에 나가면 안 돼, 밖에 나가면 안 돼.
용암, 용암. 위층으로 올라가야지.
여기 갈까? 이게 괜히 이 넓은 곳에 있다가
나나노노나. 나노나.
빨리 죽을 수도 있는데. 아, 위에 있으면 안 돼, 위에 있으면 안 돼. 역시 아래가 안전해.
아래가 안전해?
나나나. 당연하지. 위에서 다 막아주는데, 바보야.
근데 여기 왜 터졌어?
어디?
저기. 아, 저 바뀌구나? <clears throat> 아, 여기서 일이나 좀 해야 되겠다. 또.
어?
왠지 여기서 사무직 하는 것 같아.
뭔 소리야. 당신 손님이야.
사무직?
내가 일하는 사람이야.
아, 그래요? 거기요!
예.
일 안 하세요?
예, 지금 세상이 멸망하고 있는데 뭔 일이에요.
아, 그래요?
지금 밖을 보세요. 운석 떨어지고 난리 났잖아요. 소리 안 들리세요?
꼭 천둥번개 치는 것 같네요.
천둥번개 아니에요. 메테오예요.
메테오! <laughs>
근데 여긴 안전하네? 여기만 있으면 딱 안전하다.
에헤헤헤. 뚜뚜뚜뚜뚜뚜.
잠깐만, 잠깐만, 떨어진다.
우와, 뻥 뚫렸어.
여기 있어야지.
나 여기 있어야지.
그래, 거기 있어라. 어차피 내가 빨리 오래 산다.
나 태경이 따라다녀야지.
야, 따라오지 마라. 이제 우리 위에 못 올라가.
몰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우리 이제 위에 못 올라가. 어떡해.
그냥 밖으로 나갈까?
밖에 나가서 한번 버텨볼래? 각자?
그래. 아니야. 생각 잘못한 것 같아.
아니, 밖에 나왔다. 당신도 나가라. 어? 왜야? 왜 쫓아오냐, 자꾸.
거기서 나 여기 있을 거야.
어? 제발! 제발!
아파 보여.
제발! 오케이. 한 턴 살았다. 아, 거기 조심해라. 떨어지면 너 훅 간다.
저리로 이동할까?
갈 수 있어?
어!
아니, 안 갈래. 여긴 괜찮을 것 같아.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뜨거!
밀어버려, 밀어버려.
어? 어? 어?
나 여기 숨어야겠다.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 숨어야겠다.
그래, 나 여기 있을게. 너 거기 숨어.
오케이.
<laughs> 우리 되게 오래 버틴다.
우리 짱오래 버티. <laughs> 뭐야. 근데 불 안 탔네?
어, 불 안 탔어.
뭐야, 운 좋잖아, 저 사람.
제가 좀 오늘 한 운 합니다.
어?
어? 5대2!
아. 오늘의 대결, 태경의 완벽한 패배.
4의 완승! 됐으네? <laughs>
완성됐으네? 이런 일본인이었구만.
하이! <laughs>
아무튼 이 맵 한번 미니게임 맵 플레이 했는데 태경의 완패네요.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
그럼 안녕! <laughs>